이성질로
어. 자, 얘들아 싸우지 말고 해보자. 어, 내가 잘못했, 어, 내가 못했어 얘들아. 아니야, 내가 못한 거야. 아니야, 내가 못했어. 아, 못한 게 아니고 개역겹게 못한다고? <laughs> 아, 그런 거였어? 아. 아니야, 왜 포기를 해? 야, 그런 마인드로 올라갈 수 있겠니? 나이스! 못 들어왔다. 야, 이거 진짜 아무런 직다 아니냐 이러면? 오케이.
쉬셔야 할 것 같아요.
오케이.
맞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야, 이거 진짜 가능해. 아무런. 아무런 직. 우리 힐러 없다 얘들아. 나이스 연아! 야, 박수 칠 때 아니야. 빨리 가자. 어, 연아씨 믿고 있었다고요. <laughs> 야, 애들 갑자기 뭉치는 거 봐.
이건 제 선물이에요.
컷!
저격수는 그쪽인 줄 알았는데?
위로 컷!
와타시가 한 놈이 살아났어요.
컷이 아니었나? 아, 사, 아 살렸구나. 아, 위도우 씨.
조심해요.
꺼져!
끌어오르네요.
어, 나 위도우 킬러야.
악당들이 조심해.
응?
반가워요.
<laughs> 음, 나쁘지 않아요. 위도우를 제가 두 번을 잘랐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어, 나왔다고 할 수 있겠죠. 어, 애쉬. 애쉬 컷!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음, 저격수는 그쪽인 줄 알았는데. 음, 죽을 뻔했고요.
私がついてる。不许走。
똥주 어디가? 어, 똥주 먹혔네? 아이고! 우리 용!
미안 미안.
야, 이거 그냥 써줘. 어, 몰라.
모두의 길을 밝혀줘.
우리 시그마가 있기 때문에 버티는 용으로 써.
이제 가서 해치워버려요.
야, 위도우 거기 떨어졌다. 애쉬. 야, 그거 왜 껴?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아이고. 야, 우리 빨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제가 불타고
그래도 버티고 싶은 게 본능. <laughs> 아, 아나센세. 아, 아니 근데 저도 사플 잘 못해요. 어, 그래서 아, 아주 많이 이해가 되는 바입니다.
느낌 좋죠?
야, 내 표창. 어, 아이고.
내게서 숨지 못.
오, 나이스. 뭐야, 민수 형. 각성했구나.
아이고, 야, 그거까진 못 살려준다. 야, 니 위에 올라갔구나.
어깨 보호대 귀엽네요.
왜 안 내려오나 했네. 응, 둘 다 죽은 줄 알았잖아. 야, 우리 아나 없다, 겐지야. 아이고. 야, 야, 일단 시그마 살려봐. 못 살리냐?
절 믿으세요.
어, 가시고. 음, 트레는 전통적으로 키리코한테 개기면 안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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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야.
다 있어.
아나야! 일로 나와! 안 돼!
이 적을 노려. 내 이빨은 날카로워.
음, 아래 깔아버려.
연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아이고, 씨, 다 죽었네, 또.
코스를 冻住，不许走！ 제가 불타고 있어요.
아이고. 야, 시그마랑 같이 위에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지? 시그마 형님이 아래에서 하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아이고. 응, 올라온다. 아, 내가 마이크를 켜놨구나. 아, 미안하다, 시그마. <laughs> 어, 나 마이크 켜놓은지 몰랐네.
카네자카 신사가
나 너무 빨리 썼는데, 이거를? 아, 구슬을 너무 빨리 썼네. 야, 나 언제부터 마이크 켜놨어? 어? 음, 내가 쟤네들 욕하는 거 다 들었, 들었겠는데? 나 욕 많이 안 했지? 야, 붙을 수 있겠니? 아, 까비. 음, 야, 완막해보자, 여러분. 완막해봅시다잉. 음, 야, 마이크 언제부터 켜놨어, 나? <laughs> 어, 막 깝, 깝치고 거들먹거리고 이런 것도 다 들어갔겠네, 그치? 아, 전통적으로 트레는, 아, 키리코한테 안 되지, 이런 것도 다 들어갔겠는데? 아, 뭔가 부끄러운데? 음, 욕은 안 했지? 다행이다. <laughs> 아니! 아, 딱 던져줬는데.
특급 배송이에요.
음, 잘 버텨보자. 어, 민수 형 살아보고. 나는 해킹돼도 상관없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야, 모이라 좋다.
제가 거들어드릴게요.
가만히 있는데 힐을 안 준 게 아니고, 어, 상대 시그마 궁이었잖니? 아이고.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어, 저런 불만들은 가볍게 무시해주면 돼요. 자, 좋았고. 야, 브리로 자신 있댔지? 음, 안 돼, 안 돼.
이제 끝을 내자.
와우. 안돼! 안돼! 우리의 희망 모이라가.
들어갔는데요?
애쉬 여기. 아, 애쉬가 진짜 잘 쏜다니까? 아, 솜브라가 그래도 고맙다, 야. 애쉬의 뒤를 상쇄해주고 있어.
남은 시간 치료해드릴게요.
아이고.
조심하세요. 공격받고 있어요.
여기 밥이 있네? 아, 거기 밥이다.
현장 시작!
야, 위도우 애쉬. 모이랑님 거기 괜찮나요? 아이고. 최대한 비벼봐.
그쪽을 지원할게요.
어, 야. 내가 너무 앞에서 했다, 그지? 나이스! 루시우로 달려!
모르는 것을 이해하려 들지 마라.
Nice! Good! 아, 좋았습니다. 아, 지지. 야, 애들, 야, 플레이들 왜 이렇게 다 잘하냐? 와, 뭐야? 야, 어떻게 이렇게 써? 나는, 내가 볼 때, 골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아, 나 마이크를 시작할 때부터 켜놨어? <laughs> 아, 몰랐네. 아, 겁나 웃기네. 야, 지금 마이크 안 켜져 있지? 어, 확인, <laughs> 아, 확인을 하자. 왜냐면, 이게 나는 괜찮은데, 그, 듣는 분들한테 피해란 말이야. 어.
거점이 활성화되었.
아이고. 야, 뒤로 언제 돌았대? 아, 미안해, 친구들. 아, 미안해. 금방 갈게. 음, 아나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大丈夫?
는 뻥이고, 원래 잘 못 맞춰요. 아!
그쪽을 지원할게요.
궁이다. 밀어냈고. <laughs> 응, 바이. 아니, 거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친구들?
조심하세요.
어. 자, 얘들아, 싸우지 말고 해보자. 어, 내가 잘못했, 어. 내가 못했어, 얘들아.
점수 영 대
음, 싸우지 말고. 화이팅.
아니야, 내가 못한 거야. 아니야, 내가 못했어. 아, 싸우지 말고 파이팅 해보자. 아, 못한 게 아니고 개역겹게 못한다고? <laughs> 아, 그런 거였어? 아. 야, 개역겹게까지는 아니지 않아?
아슬아슬했네요. 제가 거들어드릴게요.
아, 난간이나 부수자. 음. 아니야, 왜 포기를 해? 야, 그런 마인드로 올라갈 수 있겠니? 어, 안 될수록 더 이제 팀원의 팀워크를 맞춰봐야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나 불붙었어. 올 테면 와봐. 이리 보세요.
어? 어, 벌써 이제 멘탈이 나가가지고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한 분은 계속 웃고, 한 분은 다음 판 가자고. 음, 아이, 미안하다. 음, 다음 판 가자며. <laughs> 음, 애들이 말만 그렇게 하고 열심히 해.
앞으로 나오시지.
어, 열심히 한다는 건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 어, 캐서디 조심하고. 나이스! 못 들어왔다. 야, 이거 진짜 아무런 직다 아니냐, 이러면?
방벽 배치.
음. 야, 싸우기는 뒤지게 싸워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야. 야, 이거 진짜 가능해, 얘들아.
죽을 게 아니면 깜짝이죠.
얘들아, 내 눈 한번 봐봐. 자신감 갖고 가자.
더 훨씬 나아진 것 같네요.
내, 아, 내가 밟으려고 그랬네. 아, 저 자식 좀 잡아봐. 오케이.
쉬셔야 할 것 같아서요.
오케이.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요.
야, 이거 진짜 가능해. 아모른. 아모른 직다. 어, 그렇게 화를 내더니만 되게 열심히 하, 우리, 우리 팀 중에 제일 열심히 하는데? 어, 애들이 멘탈이 좀 아쉬웠어.
앞으로 나오시지.
야, 우리 힐러 없다, 얘들아. 나이스, 연아! 야, 박수 칠 때 아니야, 빨리 가자. 어, 연아씨, 믿고 있었다고요. <laughs> 야, 애들 갑자기 뭉치는 거 봐. <laughs> 갑자기, 어, 친구됨. 어, 뭐, 베지터랑 손오공처럼 갑자기 친구가 됐어. 어, 연아씨. 아, 연아가 아니구나. 야, 밀어내긴 했거든? 아따, 따, 따, 따. 응, 연아씨 살려주고. 어, 우리, 저 뭐야, 시그만 왜 죽었니? 아이고, 결국엔 죽었네. 야, 연아야, 도망가자. 어. <laughs> 아, 이번 판 개웃겨요. 제발, 제발.
나 라인 하르트다. 어, 맞다. 라인도 어, 바, 바스한테 녹지? 나이스. 아, 죽을 뻔 하였고 잘 살았고. 음, 갑자기 친구 되는 거 개웃기네. <laughs> 얘들 갑자기 친구됨. 아, 잠깐만. 야, 이거 씨. 어. 아, 이- 나이스! <laughs> 아, 이거 씨. 마지막에 내가 개똥 싸서 망할 뻔했다, 그지? 아, 좋았다, 그래도. <laughs> 아, 갑자기 친구 되는 거 개웃기네. 진짜 개 역겹게 못하는데 어, 이랬는데 내 딜에 이분의 일이네 이러면서 막 싸우다가 어, 지들끼리 어, 그러다가 갑자기 그거야 연하야. <laughs> 이 연하라는 분은 계속 웃고. 아, 다시 마주치지 말자. 팀배는 안 풀고 약간의 그 친까지 어, 친데레까지.